자, 제가 더롱다크를 다시 시작하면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내 계획은 이랬었어. 자, 지금까지 더롱다크를 제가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주요 장면 하이라이트를 보시겠습니다. 딱 하면 이렇게 탁 옛날 내가 혼자서 막 편집했던 거 막 해가 촥촥촥촥 보이는 걸로 그러려고 했으나, 아, 혼자 너무 힘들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제 뭐 그 있었던 일은 다 이제 그냥 대충 그냥 얼머부리고, 예, 이제 하이라이트로다가, 예, 귀찮으니까 왜 그냥 하자. 자, 현재 이백구십사 일 한 시간 구 분. 오늘 삼백 일을 돌파한다. 아니, 니네 생방으로 다 봤잖아. 그걸 또 유튜브로 또 보기엔 좀 그렇잖아. 원래 내가 그게 너무 많으니까 지금, 지금까지 올려놨던 게 오십칠 편까지인가? 그 유튜브에 올라가 있을 거야. 근데 그게 너무 많으니까 그냥, 아, 그러면 하이라이트로 나, 내가 해야겠다 했었는데, 어, 그게 <laughs> 너무 양이 많더라. 예. 한 삼백 기가 정도 되더라고. 아, 삼백 기가 넘지? 한 팔백 기가 정도 되지. 네, 팔백 기가 정도나 되는 그 동영상 정보를 갖다 내가 다 쳐다보면서 하이라이트 찾기도 힘들려니와 그런 게 너무 힘들어서, 예, 대충 그냥 여기서부터 이제 삼백육십오 일까지는 어, 편집 없이 그냥 웬만하면 그냥 쭉 가는 걸로. 아, 잠깐. 그러면서 제가 여기 수많은, 예, 내가 지금까지 잡은 곰만 한, 한 이십여 마리, 지금까지 잡은 사시, 사슴만 한 백여 마리. 무편집을 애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이거 켜놓고 이제 에이에스엠알처럼 이렇게 자려고 하는 거거든. 내가 너네 속셈을 다 알고 있지. 자, 오늘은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은 그 무게를 줄일 겁니다. 어떻게? 잘. 자, 모두 천으로 바꾼다. 이러면 무게가 일 킬로그램, 이거 하나로 일 킬로그램이 줄어들었지. 그리고 바지도, 어, 바지도 다 바꾸고 최대한 무게를 줄인 다음에 총, 총알 오십다섯 발 남았고, 총기 레벨은 지금 오 레벨. 잠깐, 천, 천으로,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지? 내 어떤 일이 있어도 난 구십구라는 숫자 자체가 마음에 들지 않아. 무편집본이 좋다고? 제가 지금까지 이 총알이 왜 이렇게 많은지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활로, 아, 이러면 다 못 믿을 텐데 애들.
제가 지금 활로 거의 지금 팔십여 마리의 거의 사슴을 아, 초토화시켰으면 초토화 진짜. 이제 뭐 진짜 뭐 발로도 활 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아끼고 아꼈던 총알을 이제 나머지 육십오 일에 다 쓰는 것이지. 예, 유튜브로 봤던 사람들 다 알잖아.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아, 아, 유튜브가 아니라 그 생방으로 봤던 사람들 다 알 거 아니야. 홍무당이네야 고맙다. 그걸로다가 제가 지금까지 곰을, 곰만 한 이십여 마리? 예. 근데 더 웃기는 건 곰 고기는 먹어도 곰 고기는 다 해체하고 그리고 가죽으로 막 침낭도 만들었지만 정작 무게 때문에 침낭은 거의 사용도 못하고. 사랑이라는 눈을 핥고 싶다고? 하긴 지금은 공해가 거의 없지. 이엠피를 맞아가지고 전 세계에 이제 전자장비가 다 작동을 안 해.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시계, 뭐, 뭐 비행기, 뭐 전, 전부 다 다 이제 전자장비가 작동을 안 하니까 전기가 아예 없어져 있는 상황이니까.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설정상 다 죽었어. 투모로우 같이 그 정도의 추위가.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추위가 한번 몰아닥치고 지금은 좀 기온이 높아진 거지. 그래서 뭐 동물들도 뛰어놀고 뭐 사람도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거지. 아마 사건이 처음에 시작된 그때는 아작이 났을 거야. 체감온도 막 영하 오십 도 막, 막 밖에 있으면 막 칠십, 팔십 도 막 아무리 땅속으로 막 숨고 막 그래도 막 다 얼고 막. 그러니까 전자장비가 안 되니까. 근데 미국 대통령 이런 애들은 막 땅굴 속에서 막, 아, 그래도 안 되는구나. 땅굴 속에 들어가도 전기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자체 발전기가 있다 하더라도 이엠피 맞았는데 그걸 어떻게 돌리겠어? 열혈팬 용파이야 반갑다. 네, 저는 지금 요금 신경 안 쓰고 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바캉스를 가는데 엄청난 돈을 쓰지. 일단 네가 서울에 살면서 부산 해운대로 간다고 생각해봐. 자, 사 인 가족이 출발을 해. 아니면 너하고 애인하고 둘이서 출발을 해. 기름값 존나게 들지. 그게 아니더라도 일단 교통비는 들겠지. 그것만 그래? 해운대 가면 뭐해? 뭐, 뭐, 모텔을 잡든 뭘 잡든 펜션을 잡든 잡아야 되지. 먹어야 되지. 몇 박 며칠 동안. 그럼 대충 쓰는 돈이 한 오십에서 백만 원 사이, 예, 이상 될 겁니다. 제가 이번 달 전기세가 사십팔만 원 정도 나왔는데 나는 그냥 바캉스 안 가고 저는 그냥 한 달 동안 내내 에어컨 키겠다 이거야. 아, 문수 이십팔하고 고맙다. 니넨 몇 박 며칠 그냥 바캉스 갔다 오라 이거지. 나는 그 돈으로 <laughs> 한 달 내내 나는 진짜 <laughs> 시원하게 살 거라 이거지.
이게 바로 생각의 차이지. 나는 한 달 내내 그냥 시원하고, 뭐 바캉스 가는 내내도 뭐 한 사박 오일, 삼박 사일 뭐 밖에 나가서 돈 쓰고 오는 거지. 예, 누진세 폭탄을 제대로 맞은, 제가 제대로 한번 맞았습니다. 무사시마 고맙다. 그 사십팔만 원으로 여친을 꺼내. 무슨 여친이 무슨 피규어냐? 너도 막 피규어 갖고 데리고 가갖고 막 출산하고 그래? 그거 봄에 저번에 내가 이 사진 보고, 아, 그 사진 게시물인가? 그걸 보고 내가 깜짝 놀랐었거든. 내 방송국 사무실, 아, 그, 어, 자유 게시판에 <clears throat> 홍형 안녕하세요. 제 누구누구를 소개해드릴게요 하면서, 잠깐만, 지가 키우는 미미짱을 막 옷을 막 이렇게 입히고 뭐 눈가리에 색칠도 해가지고 막 꽃 옆에서 막 꽃, 꽃 위에다 올려놓고 막 바위 위에다가 이렇게 앉혀놓고 막 사진 찍고 막 밑에다 글 적어놓고 막 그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나는 미미짱은 싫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그들의 취향이지 내 취향이 아니지. 자, 여러분들의 편한 잠을 위해서 제가 오늘도 생존할 것입니다. 지금 어디로 가느냐? 미스테리 호수로 갈 거야. 유튜브에 있는 사람들은 미스테리 호수에 내가 얼마나 모았는지 모르겠지? 이거 아니, F 데비라 고맙다. 어, F 데비라 고맙다. 뭐 지금 뭐 전기세 뭐 개편한다고 뭐 어쩌고저쩌고 준비한다고 하더만, 근데 내, 내 생각인데, 어, 저것들, 아휴, 그 뭐 그런 얘기는 하지 말자. 이제, <laughs> 이제 해도 뭐 씨알, 씨알도 안 먹히는 얘기를 뭐. 저거 누진세 당장 안 내릴걸. 세수가 줄어드는데. 나 윌슨 만났냐고? 윌슨 포기했다. 스트랜디드 딥은 이 얼리 액세스 게임 치고는 진짜 할 게 없어. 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생존이 되게 빡센 것도 아니고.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집을 지으려면 집을 되게 빡세게 지어야 되는데 재료만 구하면 알아서 그냥 한순간에 딱 하고 지어지는 게 집이잖아. 벽을 하나 만들려면 재료만 구하면 되고, 근데 재료 구하는 게 빡세단 말이야. 그러니까 시간과 뭐 시간을 들여서 그렇게 만들어 만들어 가지고 그 집이 멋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대충 뭐 진짜 원주민들 사는 오두막같이 만들어 놓고. 그래, 집이 있으면 뭐해? 섬을 계속 옮겨 다녀야 되는데. 그럼 맵이 넓느냐? 그것도 아니야. 맵이 넓은 것도 아니고 도대체 뭘 위한 생존인지 모르겠어. 스트랜디드 딥은.
조금 개발하다가 먹튀할 것 같다. 지금 분위기가 그래. 그래서 어, 비제이들이 그 얼리 액세스 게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부분 이제 그건 컨텐츠를 위한 거지. 여러분들은 얼리 액세스 게임 웬만하면 사지 마십시오. 얼리 액세스 게임 중에 완성된 게임이 지금 두세 개 정도까지밖에 안 되거든? 그 정도로 얼리 액세스 게임이 지금 하루에도 막 이제 몇 개씩 출시되고 하지만 정작 끝까지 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거. 거의 먹튀입니다. 거의 먹튀. 먹튀는 아니면 뭐 개인 사정에 의해서 뭐, 뭐 만들다가 만, 만다거나 아니면 이제 데이즈처럼 업데이트가 굉장히 느려진다거나. 사랑이라는 음. 자, 어, 확실히 이게 무게가 가벼워지니까 빠른데? 빠른 게 빠른 게 아닌데 이십구 점 구일 킬로. 어, 이걸 먹을 필요가 없잖아? 차라리 전기 정, 정량제 이런 건 안 되나? 내가 <laughs> 내가 이번 달에 존나 에어컨을 틀겠으니 이번 달은 좀 깎아주슈 하면서 이제 원래 내던 전기세 두 배를 내버리는 거야. 어, 카스토로야 만 칠백십육 번째 고맙다. 내 누진쌤이다 나와. 그 정액제 막 정액제 같은 거. 차라리 내가 한 달에 이십만 원 내겠소 하면서. 쟤 왜 옆으로 가면서 짖니? 이상한 애네. 저 뭐지 저거? 옆구리에 스피커가 달렸나? 저 바보 아니야 저거? 한 달 에어컨 틀어도 삼만 원도 안 나온다고? 넌 뭔데? 넌 뭐 농업용 전기야? 전기야? 우리나라에서 제일 싼 게 농업용 전기 아닌가? 이제 총을 쓰지. 제가 초, 서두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총알 오십다섯 발, 그러니까 지금 장전된 거 열 발까지 육십다섯 발. 이 육십다섯 발에 지금 총기 레벨이, 총기 레벨이 벌써 오 레벨. 크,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에 캠프파이어 오, 요리 오, 도, 동물 도축 오잖아. 으아, 니 로아야 고맙다. 음, 로아야 고맙다. 원룸 사는데 에어컨 자주 켜는데 이만 원 나오는데 이만 원이 나온다고? 에어컨이 작으면 그럴 수 있어. 난 저거 거실에 있는 에어컨으로 집 전체를 지금 냉방시키고 있어서.
태양열이 좋긴 좋은데 초기 설치비가 비싸고, 내 집도 아닌데 태양열을 어떻게 해. 난 아파트인데.
Ugh, this cold is making my head feel thick.
추위에 머리가 띵해진대. 조금만 더 가면 동굴이니까 거기로 들어가자. 그래, 여름이니까 이렇게 시원한 게임하면서 노가리나 털면서 오늘 하루 어떻게 버텨보고, 내일은 내일은 내일도 한번 버텨보고, 모레는 모레는 노맨즈 스카이 피씨판으로 하면 되겠지 뭐. 근데 나는 방송을 하니까 전기를 많이 쓸 수밖에 없어. 그리고 이 게임하면 그래픽카드가 전기 진짜 많이 먹습니다. 홀라 홀라야 고맙다. 뭔 공포 게임을 해. 요즘 뭐 제대로 된 공포 게임이 있간디. 공포 게임이라 봤지 다 거기서 거긴 무슨 어둡고 그냥 뭐 문 한, 문 열면서 뭐 후라시 비추고 뭐 찾고 뭐 도망가고 뭐 뭔가 확 땡기는 그런 공포, 공포 게임도 없고. 디케이 더 메어 완결? 아, 맞다. 아직도 생각 안 하고 있었군. 근데 그게 맞습니다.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차라리 뭐 휴가 기간에 뭐 바캉스, 근데 아 그것도 그러네. 나같이 그냥 뭐 친구도 없고 뭐 여자친구도 없고 뭐 가족도 없고 뭐 이런 경우면 예, 혼자 집에 있어야 되는 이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면 일 년에 한 번은 휴가잖아. 긴 기간 동안 이제 여름 휴가가 있잖아. 근데 그 기간에 이제 집구석에 처박혀 있으려면 그것도 아닌 것 같아. 슬픈 게 아니야, 임마. 효율적인 거지. 지금 결혼 안 하면서 자기 할 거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물론 나는 지금 그러고 싶진 않지만 이렇게 그렇게 된 거긴 한데. 나 혼자 사지. 나야 뭐 걔 그냥 대충 그냥 살면 되는 거지. 누구를 또 고생시키려고 또 그래야. 직업이 안전하길래, 아 뭐 탄탄하길래나, 뭐 학벌이 좋나, 뭐 집안이 좋나, 뭐 성격이 좋나, 인물이 잘났나, 뭐 건강하기라나, 뭐 허리는 다 분질러져. 조금 있으면 이제 목, 불, 목 분질러진다. 아 그래도 목이 치료, 그러니까 물리치료를 받으니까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석탄재, 산의 탄광. 어, 여기 왜 이렇게 밝지?
그래도 되게 밝은데? 코트 안 입은 거 아니냐고? 설마. 오! <laughs> 아니 그걸 왜 지금 말을 해주냐. 아니 그래 당연히 춥지 이게. 어휴 이거 안 죽은 것만 해도 다행이다. 아니 코트를 안 입고 있었네 내가. 아 세상에. 와, 난 프로 중에 프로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런 시, 이런 실수를 하다니. 아까 누가 그러셨... 그거 못 볼 수도 있지. 아우 이거 여기 오 센티미터밖에 안 되네. 턱을 못 올라가네. 무슨 로봇 청소기도 올라간다 여기는. 에휴. 더롱다크 유튜브에 안 올라오냐고? 내일 올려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백구십사 일째인데 오늘 삼백 일 넘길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 전에 있었던 거는 하이라이트로 원래 올려, 올리려고 했으나 음, 그 전에 걸 이제 아프리카로 봤던 사람들은 전부 다 개이득이고, 그 중간에 이제 하이라이트 영상들은 이게 이제 삼백육십오 일 성공하고 난 다음에 그동안에 있었던 그 개, 개 고생하면서 정말 고생 많이 했었지. 곰한테 당해가지고 하, 진짜 건강상태 이 퍼센트에서 살아남은 적도 있습니다. 이 퍼센트. 죽는 줄 알았어 나 이백오십 일 때. 거기다 사슴 지금까지 잡은 것만 해도 백 마리가 넘고 백십 마리 정도 될 거야. 늑대도 굉장히 많이 잡았었지. 죽인 것도 많이 잡아 죽였지. 한 이백오십여 마리의 진짜 늑대를 다 아작을 내고 막 곰 버그 때문에 거의 죽을 뻔하다가 겨우 살아나고, 곰이 집 안까지 들어와갖고 <laughs> 쳐맞고, 에휴, 그 때문에 죽을 뻔한 거 생각하면 막 낚시터 안에 있는데 막 곰이 쳐들어와가지고 막 뺨을 막 존내 때리고 막, 예, 진짜 힘들었습니다 진짜. 별 희한한 거 다 겪고 지금까지 왔었지. 지금은 내가 활을 얼마나 잘 쏘냐면 하, 진짜 웬만하면 이제 세 발 안에 다 맞춘다. 어찌되었건 막 빗나가진 않아. 그냥 굉장히 아깝게 빗나가면 몰라도 얼마나 힘들었단 말인가. 언제부터 내가 총을 안 썼지? 어쨌든 그 총을 안 썼던 그때부터 지금까지, 예, 활만 썼습니다. 지금 이백구십사 일까지. 이제 총 처음 든 거야.
총알 이제 아껴갖고 이, 이 총알 육십다섯 발로 삼백육십오 일을 반드시 살아서 완결 보겠습니다. 완결 보면 제발 스토리 모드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삼백육십오 일 살면 엔딩이야. 삼백육십오 일 살면 탁 엔딩 크레딧 쫙 올라가면서 이제 서정적인 음악을 탁 하면 당신은 삼백육십오 일 살았습니다 쫙 하면서 자막이 쫙 하면서 축하합니다 이러면서 밑에 도전과제가 탁 뜨고 그런 일은 절대 없어. 삼백육십오 일 산 다음에 하드디스크에서 어, 이 데이터를 지우지 않고 세이브 파일을 조용히 이제 계속 보관하는 거지. 얘는 영원히 살 수 있어. 영원히. 내 하드디스크에서. 스토리 모드 이번 달 안에 나온다고? 근데 스토리 모드가 나와도 아, 아마 한글화가 되겠지? 예, 이게 지금 공식 한글화가 됐으니까 스토리 모드가 나, 나오면 워킹데드 같은 그런 형식으로 나올 것 같은데. 아, 워킹데드는 이런 식으로 일 인칭으로 안 됐으니까 아마 워킹데드 같은 형식의 컷신은 그럴 수 있어도 플레이 방식은 지금 플레이하는 방식하고 거의 비슷할 거다. 그렇다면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야 좋을 것이야. 삼백육십오 일 동안 그 삼백육십오 일 방송을 아프리카 내에서 한 사람은 없습니다. 제가 자신있게 얘기하는데 더롱다크 삼백육십 켰다 하면 더롱다크만 해가지고 삼백육십오 일까지 한 사람이 없어. 난 진짜 방송으로만 삼백육십오 일까지 온 거야. 혼자 막 진짜 막 한 육백 일까지 살다 와서 한 게 아니라고. 나보다 더 오래 산 사람 있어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이걸 다 중계해준 사람은 없어. 왜냐, 지겹거든. 말 많이 해야 되거든. 쓸데없는 얘기도 해야 되거든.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얘기 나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옛날 여자친구, 내가 옛날 여자친구 여덟 명 여자친구가 지금 지금까지 살면서 내가 다, 다 얘기했어. 어떻게 만났는지 연애 스토리부터 시작해서 할 얘기 없으니까. 연애 스토리 뭐 어떻게 헤어졌는지 뭐 다 알아. 애들이 이제 다 알아 이제. 국수나무 뭐 뭘 처먹는지 뭐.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있으니까 여덟 명 정도 사귀었었다는 거지. 그중에 썸 타는 건 제외. 하루에 방구 몇 번 끼는지도 알고 있을 거다. 이 게임을 하면서 정말 쓸데없는 얘기들을 많이 했었지. 벙커는 벌써 찾았습니다. 아, 아니지. 벙커 지금까지 기쁨의 계곡에 있는 벙커는 못 찾았지. 원래 계획은 벙커를, 기쁨의 계곡에 있는 벙커를 찾는 거였는데 지금 계획은 일단 이 무게를 최대한 줄이는 걸로 다 세팅을 한 다음에 기쁨의 계곡으로 다시 가서 그쪽 주변에 샅샅이 다 뒤져가지고 벙커를 찾는 거다.
그리고 벙커를 너무 늦게 찾아가지고 그 안에 음식물 다 썩고 그랬, 그랬었지. 그것도 아까워서 지금 들고 온 게 이게 전부야. 이게 다야. 다 썩었어. 다 썩어 문드러졌더라고. 어떻게 그래도 들고 올 수 있는 건 들고 왔지. 예, 숲속도 샅샅이 뒤져야 되고 탐색 못한 지역이 이십 퍼센트. 근데 내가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 벙커뿐만 아니라 지금 탐색 못한 지역이 이십 퍼센트나 되는 게 말이 안 돼. 내가 늑대산부터 시작해서 완전 탈탈 다 뒤졌냐, 다 뒤졌잖아. 근데 그게 다 안 뒤진 곳이 없는데 어떻게 이십 퍼센트는 어디서 발견해야 되는 거지? 안 뒤진 곳이 없어요. 안 뒤진 곳이. 엄청 숨겨져 있다고? 진짜 엄청 뒤졌어. 특히 그 자작나무 나중에 활 만들 이제 재료가 부족해가지고 자작나무하고 그 다음에 단풍나무 엄청 찾으러 다녔었잖아. 근데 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는 활이 먼저 끝장날 줄 알았는데 활이, 활은 오히려 남고 화살 만들 이제 재료인 자작나무가 거의 다 동났었지. 그래서 맵에 이제 더 이상 자작나무는 없습니다. 맵에 있는 모든 자작나무를 다 쓸어버렸어. 진짜 꼴짜기 막 산꼴짜기 뭐 그런 데 있는 거 막 구석구석 탱에 있는 것까지 다 지금 다 꺾고 와가지고 앞으로 육십 일 동안 어떻게 생존할 거냐고? 당연히 다이나믹하게 막 진짜 막 방송을 보다가 이제 막 진짜 내 방송을 좋아하는 어떤 여자분이 막 진짜 막 존나 막 어, 홍방장의 멋있는 모습을 보면서 막 진짜 메일을 보내고 싶을 정도로 막 다이나믹하게 지릴 정도로 막 산속에서 막 자고 막 진짜 막 먹잠으로 삼십 일 동안 가면 너무 의미가 없잖아. 망상은 누가 망상이야. 아, 네, 그런 사람 있다니까 진짜. 용기가 없어서 나한테 막 사랑 고백 못하는 그런 남자, 남녀노소 있다니까. 도란맨은 무슨 누가 도란맨이야 임마. 잘 모르네. 세상에는 신기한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 남자 좀 있으면 어때? 뭐 어차피 짝사랑 아니겠어? 사랑은 국경도 남녀노소도 나이도 없는 거라고 하잖아.
어, 영군의 법칙가 고맙다. 총알은 육십다섯 발. 제 모든 걸 바쳐 이 주변을 다 초토화하겠다. 미스테리 호수의 댐 뒤편도 가셨냐고? 미스테리 호수의 댐 뒤편이 어딨어? 그 실내 안쪽으로 들어가서 그 반대편 얘기하는 건가? 기쁨의 계곡 넘어가는 그, 그 문? 그 문은, 그 문 말고 뒤편도 있냐? 나 그거 그만, 어, 아, 그 뒤편, 그 뒤편 갔어. 그런데도 내가 안 갔겠어? 웬만한 거 다 찾았습니다. 안 찾은 데 없습니다. 응? 가만. 열차 아래 갔습니다. 아, 여기 한번 떨어지면 못, 못 올라온다. 예, 여기는 한번 떨어지면 신이시여. <laughs> 이거 어떻게, 아, 올라갔다. 어, 큰일 날 뻔했어. 정말 큰일 날 뻔했지. 와, 이거 못 올라갔으면 나 여기서 갇혀가지고 삼백육십오 일 동안 여기서 살아야 돼. 먹을 것도 없는데. 자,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살짝 살짝. 자, 요렇게. 이게 아날로그 패드기 때문에 이런 데서 한번, 한번 삐끗하는 순간 여기서 발이라도 접지르고 아니면 새끼발가락이라도 치는 순간 바로 어어어어 하면 팍 하면서 대가리 깨지고 막 뇌수 터지고 막 침 뱉으면서 죽잖아. 그럼 어떻게 해? 존나 허무한 거지. 내가 지금까지 살기 위해서 했던 모든 행동이 다 날아가는 것이다. 어, 내가 지금까지 전초기지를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공을 들였단 말인가. 아, 진짜 영화 필름처럼 막 지나가는구나. 내가 지금까지 고생했던 게. 곰이 집으로 쳐들어왔던 그런 상황도 있었고, 늑대한테 막 연속 네 번 물려가지고 거의 죽을 똥 살똥 했던 적도 있었고, 정말 위기의 순간은 진짜 많았었지. 눈밭을 막 네 시간 동안 헤맨, 헤맨 적도 있었고.
그걸 다 내가 편집을 해주고 싶지만 그 중간에 편집자 그만두고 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편집자 뽑은 두 명 연속으로 또 둘 다 그만두고 하루도 못 견디고 도망가고 막. 지금 썸네일 만드는 그 사람이 어 이제 그만뒀기 때문에 여러분들 썸네일 그림 좀 그리고 내가 그림 좀 그린다. 홍방장의 어, 유튜브 썸네일을 내가 그려주고 싶다. 그러면서 용돈벌이도 하고 싶다. 예, 장당 삼만 원에. 어, 신짱아 고맙다. 배경까지 그리려면 장당 삼만 원이면 굉장히 싼 거지. 그렇지만 배경은 게임 배경 그냥 쓰면 됩니다. 내 캐릭터만. 배경까지 그리라고 하면 그건 안 되지. 그건 사기꾼이지. 내 캐릭터가 그리기가 굉장히 쉬워. 그냥 네모 박스잖아. 어, 삥이사 고맙다. 방장형 사진 주는 거냐고? 아니? 어, 신짱 탱크야 고맙다. 내가 늘 얘기하지만 내가 왜 캠방을 안 하는 줄 아나? 딱 한 가지 이유밖에 없어. 못생겼으니까. 그냥 못생겼으면 그래도 비비볼 언덕이라도 있지. 존나게 못생겼거든. 그게 어느 정도냐면 그냥 헉 할 정도? 헉 할 정도? 아니야, 키도 작어. 백칠십 안 될지도 몰라. 거기다 뭐 몸집도 작지 막. 다리는 길지, 팔은 짧지, 머리는 크지. 이게 무슨 티렉스도 아니고 귀도 존나 커가지고 뭐 가끔 내 귀가 보인다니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어, 옆을 보고 있으면 막 귀가 갑자기 딱 보일 때가 있어. 내가 뭐 유비도 아니고.